이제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충성 아모띠입니다. 자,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고구마 하나, 사과 하나, 닭가슴살 두 개 이렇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사과는 제가 요즘에 세척 사과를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세척 사과가 짱이에요. 안 씻어도 되고 그냥 바로 먹을 수 있으니까. 오늘은 나갈 겁니다. 운동할 건데 오늘은 오랜만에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호랑이 굉장히 많고 뿐만 아니라
이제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크로스핏 말고 헬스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예전에 다닌 헬스장이 있는데 거기는 제가 다니다가 헬스장에서 잘렸습니다. 피티를 한다는 오해를 <laughs> 받아가지고 헬스장을 잘렸는데 제가 근데 진짜 진심으로 맹세코 피티는 안 했거든요. 그래서 다른 헬스장을 옮기고 삼 개월 등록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한 이 주 정도 나갔나? 이 주 정도 나가고 그 헬스장을 못 갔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다시 그 헬스장을 일일권으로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오늘 딱 일월 이십이일이거든요. 제가 다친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I have an open invitation, but you're telling me go get lost. I don't wanna see your face. Yeah, what the hell? So why don't we stay out till the morning light? 'Cause two wrongs can make a right. We're just doing what we feeling right now. So Chardonnay, we camp in the parking lot. Leave traces of plastic cups. We're just doing what we feeling right now. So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Always waiting for the one, but I got news for you. I'm the best that you can get, so what the hell? Yeah, what the hell? So what the hell? So what the hell?
Hey, what the hell? You're pretending that you like somebody else. Like you got boys waiting in line to take you home. But tell the truth, you spend the night alone. Let's be alone. So why don't we stay out till the morning light? 'Cause two wrongs can make a right. We're just doing what we feeling right now. So what the hell? Why you hanging on the rooftop by yourself? By yourself. Always waiting for the one, but I got news for you. I'm the best that you can get, so what the hell? Yeah, what the hell are you waiting so what the hell? So what the hell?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 끝냈습니다. 오늘 운동 어떻게 했냐면 가슴, 등, 어깨 전체적으로 다 했습니다. 다 하고 저기 헬스장을 제가 한, 한 칠 개월 만에 재방문을 했거든요. 체육관 이름이 저게 아니었어요. 이름도 바뀌고 주인도 바뀌고 안에 장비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일일권도 굉장히 싸가지고 자주 이용을 할 것 같아요. 집에 와서 씻고 좀 쉬도록 할게요. 아, 오늘 토요일인데 로또를 좀 사고. 아이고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아까 어, 밥 먹어야 되는데 제가 잠들어가지고 이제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랑 닭가슴살이랑 닭가슴살 소시지 이렇게 먹도록 할게요. 잠깐 잔다는 게 한 두 시간 잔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왜냐면 내일은 일요일이니까요. 저 고구마를 하루에 음, 요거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고구마가 질리진 않아요. 질리진 않은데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만큼 간편한 게 없기 때문에 고구마를 주로 먹는 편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거 하나 먹고 이제 두 개째. 제가 이제 보니까 오늘이 다친 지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내가 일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쯤 라임라이트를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기 때문에 딱 일 년째 되는 날인데, 매번 똑같은 얘기지만 걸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작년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아마 수술을 끝나고 나왔을 거란 말이지. 그때 기억나는 건 진짜 진짜 너무 아파서 잠을 잘 못 잤는데, 지금 이제 편하게 고구마랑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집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분 좋네요. 삼, 일, 십팔, 이십팔. 오, 땅쳐. 이만 원으로 오천 원을 만드는 마술. 자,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아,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는 곳은 솔솔 한남점이고요. 솥밥 하는 곳입니다. 배고파서 빨리 가겠습니다.
두 개 다 꽂은 거예요? 오.
덜어내시고 전복은 이제 김에 싸서 간장 찍어 드시면 되고요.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소스 드렸어요.
아까 소스에 네.
조금씩 부어가서 드시면 되고 이따가 누룽지 드실 거면 맛있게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비는 건가? 밥이 조금 질다.
많진 않아.
고탄수. 근데 원래 아까 배, 배달이 더 먼저 집이긴 하겠네. 진짜 먼저 집이야. 아, 고기가 있었는데 다 먹었어. 아, 도투마이 직이네. 네. 와, 커피 한 잔에 여유. 망했어. 아, 야, 이태원. 아, 네, 한때 여기서 내가 이름 좀 날렸지. 로스트 글램. 여기, 여기가 원래 진짜 버글버글했잖아. 맞지? 여기 버글버글버글버글. 빵 너무 먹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식사인데 이 정도면? 아, 지긴다.
코끼리 베이글인데 무슨 맛이지? 코끼리 맛? 음. 하몽으로 갈까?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단짠 단으로 갈까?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하몽이랑 코끼리가 들어가 있고 토마토랑 상추랑 루꼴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I'm in the daylight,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이쁘게 먹을 수가 없네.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